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화자들은 위대한 전사의 인격을 이어받아 이곳에서 태어납니다. 하지만 그중 하나는 포로에 불과했습니다. 탈다림이죠. 그의 인공지능 인격이 우리 시스템에 침투하여 시스템을 적대적으로 바꿔놓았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피해는 제가 복구할 수 있지만 그대 도움이 필요합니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 프로토스 발견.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후방 건설로봇 준비 완료.
치료 진행 중.
안 좋은 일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드디어 올 것이 왔군.
광물이 부족합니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보는 약도 없지. 사나이라면 행동.
이 지점은 복원되었습니다만 아직 다른 보안 단말이 남아 있습니다. 탈다림은 홀로그램 경비병을 변형하여 자기가 생전에 싸워본 전사의 형태로 바꿔놓았습니다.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악마가 되려고 하는 무법자가 한 명 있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이번에는 아주 안전하게 처리해 줄게, 친구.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업그레이드 완료.
전진합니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나쁜 남자야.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온종일 짓거리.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지랖 넓기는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드디어 의사 나리가 납섰구만. 난 나쁜 남자야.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시간 낭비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다면
시스템의 50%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준비 완료.
반드시 한다. 알았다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지랖 넓기는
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장 튀어와. 그래서
이 진압탑은 한때 유용한 방어 설비였습니다. 이젠 제 작업을 방해하기만 하는군요. 제거해 주십시오.
형님이라고 불러줘.
황폐한 숫자를 말하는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오염된 시스템이 25%만 남았습니다.
관이라도
내가 얻는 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예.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준비 완료.
시간 낭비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재생 시작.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병력을 치유하겠음.
온종일 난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알았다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지랖 넓기는 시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난 나쁜 남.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업그레이드 완료.
에이, 깜짝이야. 시키면 해.
난 나쁜 남자야.
적의 재생 능력 공.
수송선이 거의 준비되었습니다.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아, 야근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열받게 시간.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동맹이 공격받고
공격에 대비해야 함.
탈다림은 쉴 새 없이 시도했지만 아직 이 데이터에게 접근하지 못했습니다. 여유가 있다면 그 안의 인격들을 구해주십시오.
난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무법자가 쓰러져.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 필요하겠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데이터 핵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말 다행이군요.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이 데이터 핵의 모든 인격을 보존했습니다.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시겠는데요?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시간 낭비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난 나쁜 남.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재생 시작.
온종일 짓거릴
병력을 치유하겠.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달고 다니나?
그렇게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짓거릴 셈인가? 그래서 내가 얻는 건 시간 낭비하지 마라. 열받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뭔 일 있어요?
시간 낭비하지 마라. 온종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뭔 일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달달임이 변형했던 부분 중 4분의 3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시간 낭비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 그래서 열받게 하지 마라. 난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형님이라고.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시간 낭비하지 마라.
치료 순서를 정하십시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여긴 못 지켰는데요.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이제 여기선 할 일이 없습니다. 조만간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좋아. 난 내보는 일에 소질이 있는 것 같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라이브나 좀 할. 열받게 하지 마라.
대기 중.
시간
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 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야 함.
시간 나는 나쁜 남자야. 알았다고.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열받게 하지 마라.
여긴 못 지켰는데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태어나를
열받게 하지 마라.
달달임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아고만.
온종일 시간
동맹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나쁜 남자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긴 못 지켰는데요. 나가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적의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시간 낭비. 온종일 난 나쁜 남자야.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안 낭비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멍청이들. 열받게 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유령을 난 나쁜 남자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여긴 못 지켰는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인합니다. 곧 출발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재생 시작.
수송선 이동 중.
나쁜 남자야. 열받게 온종일 하지 마라.
제 동족 정화자가 이 데이터 핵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가능하면 회수해 주십시오.
이건 뭐지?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난 열받게 시간 나. 그래서 난 나쁜 남자야. 열받게 하지 마라.
이 정화자는 이제 무사할 겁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데이터 핵을 공격합니다.
완료.
제 동족을 또 한 명 구해주셨군요. 좋습니다. 이 데이터 핵에서 정화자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 난 열 온종일 짓 그래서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한다면 한다. 시간 낭비하지
달달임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마. 뭐 거릴 셈인가? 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드라이브나 좀 할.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 난 나쁜 남자야. 그래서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있습니다.
알았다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드시 시간 낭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열받게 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그래서 내가
다수의 지점에서 진압탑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달달임이 변형했던 부분 중 4분의 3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동맹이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난 나쁜 남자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는 계속됨. 군단은 더 강해짐.